지금 내 마음은 평온한 마음입니다. 왜냐하면 장맛비가 잠시 멈추고 새소리, 물소리, 바람소리가 고요히 들리기 때문입니다. 어떤 것도 정해진 것이 없으니 무엇이라도 할 수 있습니다. 혼란 속 청정한 마음의 평화. 이 세상은 늘 혼란스럽습니다. 우리는 혼란 속에 늘 살고 있고, 혼란 속에서도 평정심을 유지할 수 있어야 합니다. 모든 상황에서 우리는 갈등을 겪습니다. 그 갈등을 어떻게 하면 조금 더 평화롭게 해결해 나갈 것인가 하는 것이 우리의 인생입니다. 인생길 험로 많으나 진리의 가르침 그 길잡이 맑은 정신 간직하고 가면 고해 상로 이르리라. 고해의 바다 언제나 있는 길 세간의 혼란 물결치듯 하나 청정한 마음 등불 밝히면 생사해탈 보리를 이루리. 장맛비 갠 뒤 고요한 들녘 새소리 바람소리 물소리 화음 만물의 생명소리 하나 되어 대자연 섭리의 평화 이루리. 갈등의 바다 힘들 때도 서로 손잡고 이해하면 지혜의 등불 밝혀지리. 평화로운 바다 열리리. 세상 사람들이여 귀 기울이라. 마음밭 잘 가꾸어 가면 지혜의 열매 주렁주렁 영그며 천상의 자비 꽃 피우리라.
세간의 부귀영화 덧없거늘 진리의 등불 밝혀가면 번뇌의 어둠 몰아내고 괴로움 없는 자유로운 길 열리리. 마음도 평화롭고 사회도 평화롭게 모두 함께 같이 가면 좋겠습니다.